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욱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첫 번째 주일입니다. 여러분들 지난주에 제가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랬는데 오늘 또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첫 번째 주일입니다 라고 인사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마지막과 처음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어떨까요? 이 세상의 이 땅의 마지막 삶은 저 하늘의 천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 새롭게 우리에게 주시는 그 천국에 대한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 천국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어, 하나님의 본받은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는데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본을 받은 자, 즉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우리에게 이미 사랑을 주셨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그 사랑이 또 다른 곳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방향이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 그 다음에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으로 흘러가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보다 나 자신이 더 중요한 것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기억나시죠? 네, 우상숭배. 어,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죠. 내가 중요한 그 순간에 이 모든 것이 우상숭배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꼭 이 말씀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목사님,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제가 회사에 출근해서 일을 하고 제가 자녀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나를 위한 건데 이 모든 게 다 우상숭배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죠? 우리는 이런 거 다 하지 말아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는 거죠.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왜 먹죠? 누구를 위해서 먹죠? 회사의 출근을 누구를 위해서 하시죠? 가족들을 돌보는 것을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하시는 건가요? 여러분, 우상숭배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이렇게 아, 잘못 오해하면 우리 삶을 멈춰야 됩니다. 네. 결국 이것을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내 삶을 포기해야 되고 내가 사랑하는 자식들, 가족들 다 포기하는 것이 마치 우상숭배를 안 하는 방법처럼 오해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실까요? 그것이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방법일까요? 여러분, 그거 아니죠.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모든 삶을 포기하라, 그것이 아니고 우리들 삶의 우선순위의 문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엇이 너에게 가장 중요하냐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 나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왜요? 내가 중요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나를 사랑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나 자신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인정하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나의 가족들을 우리가 돌봐야 하나요? 당연히 돌봐야 되죠. 왜냐하면 내 자녀, 내 가족도 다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자녀이고 가족이기 때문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내 자녀를 돌봐야 되고 가족을 돌봐야 되는 거예요. 어, 내 아내도 내 남편도 다 하나님이 주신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 왜요? 내 아내, 내 남편이면 내가 멋대로 하죠. 내가 좋을 땐 잘하지만 내가 기분 나쁠 땐 멋대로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우리 가장 가까운 이 가족의 모든 관계들조차도 그 관계 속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세요. 그렇다면 나와 자식의 관계, 나와 남편의 관계, 나의 아내의 관계, 이 모든 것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할 수 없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을 잘 오해하시면 안 돼요. 내 삶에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과 연관된 모든 관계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숭배는 이 모든 관계의 중심이 누가 있어요? 내가 중심이 있어요. 나를 중심으로 모든 관계를 설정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 중심으로 이 모든 관계를 설정하면 하나님이 내게 가장 중요하고 그 하나님과 연결, 연결되어서 다 관계를 주셨다는 말이에요. 자녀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녀고 남편도 아내도 내게 주신 남편이고 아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우선순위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러분, 정확하게 말하면 나를 중심으로 만든 모든 관계는 이 죄인인 나 자신, 늘 변할 수밖에 없고 감정적으로 생각해서 늘 변하는 나 자신이 변할 때마다 이 관계가 흔들린다는 사실이에요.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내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면서 나 자신을 중심으로 만든 이 모든 관계는 늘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언제나 변함없는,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든 관계가 연결되어 있다면 그 관계는 얼마나 안정이 되어 있을까요? 이해하시겠어요? 제가 이 하나님 말씀을 제가 전할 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이렇게 극단적으로 오해하고 또 극단적으로 이해하지 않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우상숭배다 라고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 잘 이해하셨죠? 네. 여러분들 주어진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들 모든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좀 보겠습니다. 오늘 이어지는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육 절서부터 볼 텐데요. 에베소서 오 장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시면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는데 그 이유, 근거가 바로 뭐냐면 이 불순종의 아들들이 우리를, 성도를 헛된 말로 우리를 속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불순종의 아들들이 너희를 헛된 말로 속이지 않도록 해라. 그리고 너희가 속지 마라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불순종의 아들들이 우리를 속이는 헛된 말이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이 헛된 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골로새서가 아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 잘 보시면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 세상에 너희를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계속 속이는 자들이 있다. 그런데 이 너희를 속이는 목적은 너희로 하여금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렇게 되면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게 되니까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것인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를 것인지 둘 중에 하나를 우리가 어떤 것을 따를 것이냐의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의 이 철학과 헛된 속임수는 우리를 끊임없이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게 한다라고 지금 우리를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불순종의 아들들이 이 성도를 미혹하는 헛된 말, 즉 헛된 속임수는 철학, 사람의 전통, 세상의 초등학문을 이용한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철학 하면 어떤 생각 드세요? 철학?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좀 볼 텐데, 먼저 철학은요. 우리는 철학하면 굉장히 고상하게 생각해요. 철학하면 굉장히 유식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철학은 인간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느냐 하는 질문을 가지고 만든 학문이 바로 철학입니다. 여러분, 이 철학은 답이 없어요. 왜요? 밑도 끝도 없이 답이 없는 학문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사람이 어디로부터 와서 사람이 어디로 가는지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을 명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근데 철학은 이 하나님의 존재를 완전히 부인하고, 즉 성경의 모든 내용을 부인한 상태에서 이 답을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답이 있을까요? 없죠. 네. 그러니까 이 철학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들어도 이해할 수 없는 아리송한 말들로 아주 유식한 단어들을 온통 써서 아주 이해하기 어렵게 복잡하게 설명해요. 근데 그게 바로 뭐냐? 모르겠다입니다. <laughs> 예, 모른다는 말을 할 수 없으니까 계속 유식한 말로 돌리는 거예요. 인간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 모르겠다란 말을 유식하게 말하니까 우리는 못 알아듣고 저들은 뭔가 아나 보다라고 착각하는 거죠. 여러분, 그들이 기껏 생각해낸 게 뭐냐면 우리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데카르트. <laughs> 여러분, 존재하는 이유가 생각하는 건가요? 우리가 존재하니까 생각하고 있는 거죠. 네. 여러분, 사람이 자신의 부모를 부인한 상태에서 자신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계속 사색하고 탐구하면 그 답을 얻을 수 있어요? 예, 너무나 어리석은 짓이죠. 여러분, 이런 철학과 헛된 속임수를 성경이 조심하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이런 철학을, 이런 철학자들이 한 말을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인용한다는 것이 말이 될까요? 말이 안 되죠. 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에도 바쁜 그 시간에 그 설교 강단에서 예수, 그 예수님을 증거하기에도 바쁜 그 시간에 목사님이 철학자 누구누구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정말로 어처구니가 없는 짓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사람들의 전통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우리가 따르고 있는 전통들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우리 사회가 따르고 있는 모든 전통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전통들 안에 그 속에 뭐가 있느냐? 무속신앙, 샤머니즘이 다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아주 미풍양속이다라고 하고 지키고 있는 전통들입니다.
뭐 세상에 사람들이 지키는 전통은 말할 것도 없고, 교회가 전통을 지키는, 교회가 그동안 지키고 있는 전통은 어떨까요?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보통 일반 교회들이 우리 교회가 지금 오십 년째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는 그 교회들이 매년 지키고 있는 모든 전통들은 무엇에 근거한 것일까요? 여러분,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대부분의 교회가 전통이라고 지키고 있는 수없이 많은 것들 중에 역시나 이 무속신앙과 연관된 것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 다 걷어내야 되는데 제가 조심스러워서 말을 좀 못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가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이 말은 제가 좀, 좀 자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키는 것, 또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것 외에 어떤 것도 지키고 자랑할 게 없어요. 근데 교회가, 우리 교회는 오십 년 됐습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칠십 년, 백 년의 역사와 전통이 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그런 말을 하는 그 분들이 교회에 있다면 그 교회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될 점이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 자체로도 이런 전통, 잘못된 전통들을 가지고 있을진데 성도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전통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네. 많은 분들을 제가 보면서 제 경험을 보면 제가 이 교회 지을 때 벽돌을 날랐습니다. 이런 전통을 자기 스스로 자랑을 하고 계세요. 제가 이 자리에 벌써 사십 년째 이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제가 주일 아침마다 이 자리에서 이러면서 자기 스스로 지켜왔던 이런 전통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신의 열심, 자신의 경험, 자신의 과거가 중요하겠죠. 그런데 교회는 그런 것을 자랑하고 그런 것을 지키는 곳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초등학문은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 세상의 초등학문을 왜 성경이 초등학문이라고 표현하는지 아세요? 이걸 다른 말로 뭐예요? 유치한 학문이다 라고 표현하는 건데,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모든 학문들을 성경이 유치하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의 많은 이 초등학문 중에 성경보다 위에 가 있는 학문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과학입니다. 과학. <laughs> 예. 혹시 과학자 계시죠? 네. 여러분, 과학을 성경보다 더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성경을 대하면서 성경은 과학적이 아니야. 과학적이 아니야. 난 그래서 못 믿겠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너무 많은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 시대는요, 지금 성경이 경고한 대로 이 세상의 헛된 속임수로 사람들을 사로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과학이 뭐예요? 과학은 이 세상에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모든 이 하나님의 이 그 운행 가운데 있는 자연의 현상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관찰해서 그것을 학문적으로 정리해 놓은 게 과학이잖아요. 여러분, 사람들이 자신들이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자연 현상들만을 연구한 게 과학인데, 여러분, 자신들이 볼 수 없고 자신들이 확인할 수 없는 영역은 어떻게 할까요? 그냥 추측하는 거죠. 그 추측이 맞을까요? 그래서 끊임없이 시대에 따라서 과학이 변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렇게 추측했는데 좀 보니까 그 추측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슬쩍 바꿔요. 여러분, 과학이 끊임없이 변한다는 거 알고 계세요? 여러분, 그 과학을 절대 진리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그 변하는, 끊임없이 변하는 과학을 신뢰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여러분, 과학적인 이 생각의 이 한계가 너무나 명확한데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과학을 근거로 내가 성경을 못 믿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우리 첫 번째 읽은 말씀 하나 가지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세상의 불순종의 아들들이 이렇게 철학, 사람의 전통, 이 세상의 유치한 초등학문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속이고 사로잡고 있어서 이로 인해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고 이 세상의 초등학문과 사람의 전통을 따른다라고 지금 성경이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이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헛된 말, 헛된 속임수, 철학에 속고 살았는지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놀라운 사실은요, 이 세상 전체 항상 우리가 영상을 보고 티비를 보고 뭐 유튜브도 <laughs> 보고 많은 걸 보죠. 세상의 모든 학문, 방송 매체, 미디어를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를 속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이 불순종의 아들들이 이 모든 것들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역사하는 영, 즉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누구죠? 사단이죠. 이 불순종의 아들들을 이 쥐고 있는 사단이 뒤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여러분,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이 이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기 때문에 이들은 끊임없이 이 모든 세상 사람들을 예수를 쫓지 못하게 엄청난 것을 끊임없이 만들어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다음 말씀에 뭐라고 경고하고 있느냐? 에베소서 오 장 칠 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아라. 그래서 바울은 너희들은 그런 자들과 함께하면 안 된다. 여러분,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말라고 끊임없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성도는 그래서 이 시대의 흐름, 풍조, 시대 정신들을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잘 분별해서 판단하고 봐야 합니다. 성도는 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항상 찾고 분별해야 되는 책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죽알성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모두가 이 세상의 풍조, 이 세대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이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뜻을 따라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 네. 그 다음에 바울이 우리에게 무슨 권고를 하느냐? 너희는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너희는 빛의 자녀로 살라고 권고를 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우리는 전에 어둠과 사망 속에 있었죠. 그죠? 사망의 권세 아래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빛과 생명 가운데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그랬죠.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에게는 생명의 빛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생명의 빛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에요. 그런 생명의 빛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자연스럽게 빛의 열매를 맺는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여러분, 열매하면 항상 우리가 뭔가 애쓰고 수고해서 뭔가 열매를 맺으려고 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가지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요, 그 나무에 붙어 있으면 돼요. 우리가 가지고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에 붙어 있으면 그 가지를 통해서 열매가 나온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가 있어야 된다 하니까 우리가 뭔가 애쓰고 수고해야 된다고 착각하는데 아니란 말이죠. 여러분, 이 열매는 엄밀히 말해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맺는 열매라는 사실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지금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성령의 열매라고 그랬죠? 우리의 열매라고 돼 있어요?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공덕을 쌓고 애쓰고 노력해서 쌓는 열매가 아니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맺는 열매라고 해서 이렇게 말씀을 성경이 분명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열매란 말에 또 오해 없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이라. 여러분, 어두움의 일은 뭘까요? 여러분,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어두움의 일은 간단합니다. 생명이신 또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을 떠나 있는 모든 자들이 행하는 모든 것을 바로 어두움의 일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빛이 없는 곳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은 어둠의 일입니다. 그 어둠의 일은 은밀히 행해지고 사실은 입에 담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어둠 속에서 은밀히 행해지는 그 모든 일들은 빛이 비춰지는 순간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 십삼 절. 그러나 책망을 받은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여러분, 좀 전에 말씀에 너희들은 도리어 책망하라 라고 그랬죠. 여러분, 우리가 어둠의 일을 책망한다는 얘기는 책망이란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드러내다, 노출시키다, 폭로시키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빛이기 때문에 그 어둠 속에 우리가 비친 우리가 가면 그 어둠의 일들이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어둠에 가려져 있던 아주 은밀하고 더러운 것들이 빛, 빛이 가면 다 자연히 드러나게 돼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빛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너희는 빛이라 라고 말씀하셨고, 좀 전에 에베소서 말씀에서도 우리는 빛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우리는 빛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우리가 이 존재만으로도 이 어둠 속의 모든 더러운 어둠의 일들이 다 드러나고 폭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빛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존재만으로 이 땅의 모든 어둠의 일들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예. 여러분, 빛의 자녀로 이 땅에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요? 이 어둠의 모든 더러운 것들을 다 드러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는 생명 가운데 거하는 자고 우리는 빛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히 이 어려움을 잘 견딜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 모두가 이 세상의 헛된 속임수를 따라 사는 자들이 되지 않게 되시기를 바라고, 또 이 빛의 자녀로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됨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